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자, 일단 조선주 아저씨로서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선사이클의 슈퍼사이클 혹은 조선의 빅사이클 정도 된다면 일단 조선주는 봐야 하는 건 맞아요. 주식 투자자로서 조선주를 봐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중에서 어떤 기업들을 매수할 것인가, 어떤 기업들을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각자의 판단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에는 이번 사이클의 핵심은 일단 엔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과 관련된 기업들을 위주로 가져가면서 그리고 대형사들 위주로, 그러니까 대형사들 중에서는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는 가져가야지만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운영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대형사들을 봤을 때 어떤 기업들을 우선순위에 둘 것이냐, 저는 HD 한국조선해양을 빼놓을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중간 지주사이기 때문에 이 HD 한국조선해양이 가지고 있는 HD 삼호중공업을 IPO를 할 경우, 상장을 시킬 경우에는 껍데기, 빈 껍데기 회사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리스크가 큰 것은 맞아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HD 한국조선해양을 봐야 하는 이유, 그리고 삼호중공업이 앞으로 상장되지 않을 가능성 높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다른 조선사들과의 비교가 좀 필요해요. 대표적으로 최근에 가장 뜨거웠던 조선사죠. 한화오션. 네, 한화오션과 좀 비교를 해보자면, 자, 시가총액은 둘이 비슷해요. 한화오션은 대략 한 9조 8천억 정도 됩니다. 9조 8천억에 지금 실적을 보면 일단 올해 기준으로는 대략 한 2,800억 정도, 그리고 내년 4,900억, 내후년 6,800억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올해 기준으로도 PER이 대략 한 30이 넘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그리고 내후년으로 봤을 때에도 2026년을 봤을 때에도 PER이 10을 약간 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8조 3천억이죠. 한화오션보다는 약간은 시가총액이 낮지만 최근에 주가는 상당히 뜨겁죠. 그리고 실적을 좀 본다면 역시나 한화오션과 비슷한 정도의 실적이에요. 비슷한 정도 실적이지만 한화오션이 미국에 대한 그런 valuation에 대한 그런 re-rating이라던가 혹은 방산 쪽에서 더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조금 더 이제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반해서 한국조선해양은 지금 보시면 시가총액은 대략 한 9조 3천억, 네, 한화오션보다는 5천억 정도 시가총액이 오히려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넘사벽이에요. 일단 올해 당장 당기순이익이 7,800억, 내년은 1조 4천억, 내후년에는 거의 2조 원 정도 되는 것이고, 영업이익 기준으로 하면은 훨씬 더 차이가 납니다. 올해 벌써 영업이익이 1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9조 3천억 원, 그리고 이제 내후년 2년 뒤만 보더라도 PER이 3배 정도, 네, 3배 정도 수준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한국조선해양에 대한 압도적인 그런 저평가 여부와 그리고 압도적인 성장성을 봤을 때에는 이 기업을 빼놓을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배당 같은 부분도 가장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중간 지주사이기 때문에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삼호중공업에 대한 그런 실적에 따른 배당금을 고스란히 받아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하냐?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훨씬 더 좋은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다. 왜냐하면 삼호중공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만약 상장을 하게 될 경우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상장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중간 지주사, 그러니까 지주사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는 막힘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에 대해서는 답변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미국까지 가볼 필요도 없어요. 물론 미국에서는 뭐 알파벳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막대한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장을 시키지 않음으로써 핵심적인 비상장 기업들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지주사임에도 불구하고 고스란히 사업회사 정도의 valuation을 갖는 기업들이 있어요. 상당히 많습니다. 한국은 별로 없죠. 근데 한국도 별로 없다는 거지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핵심 비상장사를 거느리면서 이제 사업회사와 비슷한 정도의 주가 상승들을 보이는 기업들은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 LS, 심지어 LS 같은 경우는 LS MNN 그리고 LS 전선을 상장시키겠다라고 밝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상승폭이 상당히 커요. 그 정도로 지주사임에도 불구하고, 지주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매력도가 상당히 커질 경우에는 이런 식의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벌써 주가 상승이 대략 한 6배 정도 나타나고 있죠. 대략 한 2020년 이후 6배 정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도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를 빼놓을 수 없겠죠. 메리츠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메리츠 화재 그리고 메리츠 금융을 이제 통폐합시키면서 그들을 이제 비상장으로 놓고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가 지주사로서 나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핵심적인 비상장 기업들, 핵심적인 자회사들을 상장시키지 않는다는 그런 시장의 신뢰가 서게 되면 이런 식의 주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략 한 2020년 이후 대략 한 8배 정도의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듯 지주회사 같은 경우도 핵심 자회사를 상장시키지 않겠다라는 신뢰가 시장에 설 경우 사업회사와 똑같은 가치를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저는 HD한국조선해양도 마찬가지의 사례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호중공업을 상장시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메리츠금융지주 혹은 적어도 LS 정도의 그런 퍼포먼스는 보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그도 그럴 것이, 자, 지금까지 HD현대에서는 상장을 꽤나 많이 시킨 것은 맞아요. 얼마 전에 현대힘스, 그리고 앞으로는 마린솔루션즈, 이들 기업을 상장시킴으로써 시장의 신뢰를 점진적으로 잃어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그런 것들을 좀 깊은 속을 보게 되면, 조금 더 깊게 보게 되면 얘기가 전혀 달라진다는 거예요. 일단 HD현대가 IPO를 한 기업들, 그러니까 상장을 시킨 기업들은 모두 모두 투자를 받았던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대주주가 사모펀드라는 거예요. 사모펀드에 돈을 받고 대신에 IPO를 시켜서 너희들을 성공적으로 exit를 시켜주겠다, 수익을 내게 해주겠다라고 계약을 한 이후에 투자금을 받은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했느냐?
왜냐하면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선업황이 굉장히 안 좋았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현대중공업 그룹이 한국조선해양이 유상증자를 하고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이런 식으로 주주들을 상대로 돈을 벌리면서 사업을 지켜왔느냐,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외부 자금을 조달하는데 주주들의 자금, 그러니까 소액 주주들의 자금이 아니라 사모펀드, 혹은 기관들의 자금을 받아 들어오면서 버텨왔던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계약으로서는 이제 사모펀드의 투자금을 받아왔던 것이고, 그러니까 주주 대상 유증이 아니에요. 유증이 아닙니다. 따라서 계약 조건으로 상장을 시킴으로써, 상장을 함으로써 성공적인 exit가 이제 가능했다고 계약을 했던 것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대힘수산 상장이 되는 것이고, HD 마린솔루션즈도 상장이 되는 것인데, 그럼 삼호중공업 어떠냐? 삼호중공업도 마찬가지였어요. 삼호중공업도 이제 사모펀드에 투자를 받아왔던 것이고 상장 계약을 걸어왔었는데, 여기서 상장을 시키려다가 주주들의 반발이 너무나도 심했었기 때문에 결국 사모펀드에 돈을 주고 주고 되사왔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대주주는 HD예요. HD. 그러니까 현대그룹이 대주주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상장시킬 이유가 이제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상장을 시킬 거였으면 굳이 사모펀드에 다시금 웃돈을 주면서까지 다시 사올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도 주주들의 반발이 심했는데 지금 만약에 현대 삼호중공업을 상장을 시킴으로써 HD 한국조선해양이 빈껍데기 회사가 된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연 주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과연 지금 같은 상황에서 특히나 증시 부양을 천명하고 있는 이번 정권에서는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실적을 좀 본다면 결국 2년 내에 실적은 3배가량 증가하는 것이고 3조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면 지금 정도의 시가총액은 말이 안 되는 수준까지 저평가가 된다는 것이고, 여기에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 그뿐만 주주 친화적 정책까지는 아니더라도 배당금이 주어질 경우 상당히 큰 폭의 배당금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valuation은 자동적으로 높아질 수 있겠다. 실적을 따라서 사업회사만큼의 valuation을 받게 된다면 지금 정도보다는 다른 조선사들과 비교했을 때에도 지금 정도보다는 훨씬 더 이제 큰 그런 주가 상승폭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다른 조선사들이 지금까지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 도코들을 다 팔아왔죠. 한화오션도 팔았고요. 삼성중공업도 팔아왔는데 HD 한국조선해양, 그러니까 삼호중공업이 오히려 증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암벽 공사 수주를 하고 있는, 암벽 공사를 하고 있는 조선사들 중에서 현대중공업그룹 혹은 현대삼호중공업이 유일하게 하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LNG선을 연간 4척 정도를 더 생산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고 증설을 하고 있는 것이고, 대략 이제 완료 시점 내년이에요. 내년 상반기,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증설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다른 조선사들이 이제 양적으로, 그러니까 피는 충분히 늘릴 수 있어도 가격을 충분히 상승시킬 수 있어도 양적으로 더 이상 늘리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현대중공업 그룹, 삼호중공업 같은 경우는 양적으로도, 그러니까 가격도 물론 올릴 수 있겠지만 양적으로도 더 늘릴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성장의 발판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다시 한번 보시면 PER로만 비교해드렸지만 보시면 PBR 같은 경우도 1이 안 돼요. 다른 조선사들의 PBR이 2가 다 넘습니다. 2가 넘는 와중에 HD 한국조선해양만이 PBR이 1이 안 됩니다. 0.87 정도 되는 것이고 2년 뒤까지 0.6 정도로 0.6 정도로 낮아지는 것인데, 지금 보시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PBR이 1.76 정도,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PBR이 2.14, 그리고 그나마 이제 중소형 조선사들, 중소형 조선을 선박하고 발주를 넣고 수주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 HD 현대미포 같은 경우는 PBR이 그나마 낮은 1.5 정도로 이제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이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PBR이 2.18 정도. 그러니까 이 조선사들의 PBR이 결코 낮지가 않아요. 워낙에 독점적인 사업이다 보니까 한국과 중국 외에는 딱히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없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인데, 그에 반해서 한국조선해양은 그 와중에 괄목할 정도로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삼호중공업이 상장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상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먼 미래, 먼 미래 될 수 있겠다라는 시장의 심리가 서게 되면 지금 정도의 주가보다는 훨씬 더 나아갈 수 있는 폭이 생긴다는 것이고, 저는 그러한 시기가 머지않아서 올 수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PBR 같은 경우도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PER 같은 경우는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특히 실적에 대한 성장 폭이 Q의 증가까지 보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 혹은 valuation에 대한 기대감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한국조선해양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앞으로도 조선의 빅사이클 혹은 슈퍼사이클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방산이라던가 아니면 미국이 중국 조선업을 규제하고 있다는 점, 무엇보다도 이제 지금까지 LNG선까지가 이제 최대의 그런 퍼포먼스였다면은 이제는 이산화탄소선 혹은 암모니아선, 나아가서는 수소선 혹은 이런 것까지 상장이 된다는 점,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 LNG 연료 추진선까지 이제 그러니까 최고의 퍼포먼스였다면은 이제 암모니아 추진선, 메탄올 추진선 혹은 수소 추진선 이 정도까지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꽤나 유의미한 그런 흐름이, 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그 끝에 가서 해양 플랜트까지, 그러니까 유가가 지금 정도 수준에서 유지가 될 경우 자연스럽게 해양 플랜트에 대한 기대가, 해양 플랜트에 대한 관심이, 해양 플랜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그런 것들까지 본다면 상당히 길고 긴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가장 실적의 상승폭이 가장 클 수밖에 없는 HD 한국조선해양이 대형 조선사 중에서는 가장 큰 폭의 성장을 보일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분이 이제 수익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지금 보여드리자면 자, 오스코텍 23.38% STX중공업. 저는 이번 조선사이클 핵심을 엔진으로 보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중에 핵심적인 엔진사가 STX중공업이죠. 55.67%의 수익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 같은 경우도 LS, 네, 제가 방금 HD한국조선해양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예를 들어드린 기업이 LS죠. LS는 98.62%, 오스코텍 50.83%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업황, 조선사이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조선주 아저씨답게 엔진사, 그러니까 기자재뿐만 아니라 대형 조선사들도 한두 종목 정도는 포트폴리오에 가져가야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포트폴리오 운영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서도 HD한국조선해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평가, 그리고 실적에 대한 성장폭, 이들을 이제 필두로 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